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이번에는 어떤 재고가 들어왔는지 보세. 심한 금물이네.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속 나아가게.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나 오케이.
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전문가죠.
합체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희망을 잃지 말게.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아이고, 합체를 원했는데.
현명한 선택이네.
아, 까비. 너무 아깝죠? 아, 심지어 언데드네. 장신구 받고 나면은 얘를 살 돈이 생길지도 몰라. 근데 좀 아깝죠? 옆에 있는 게 너무 좀 그래서. 아니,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사자 그러면.
지금 포기하면 안 되네. 할 수 있네.
솔직히 다음 상점에서 뭐 이성 막 여러 개 나오는 것보다는 이게 낫긴 해. 장신구 중에 그 합체하는 거 있지 않나? 어, 한번 나와보면 될 것 같은데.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
아, 안 나왔어. 그나마 이게 좀 들이 무슨 데 갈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딱 돈이기도 하니까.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아이고. 아니, 여기
좆까.
야발. 잠깐만. 제일 높은 게 저 송장관리 아니면은 멀록이네요.
어서 오게.
오케이.
어, 좋아. 영능 턴에 만나는 분은 나쁘지 않아. 잠깐만, 얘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그냥 내고 이거 했네. 아니지. 그냥 냈을 리가 없잖아. 아마 복살 멀록에다가 도발을 붙이고 손에서 복살하지 않았을까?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늘지느러미 같은 거라면? 근데 그거 돈이 안 될 텐데? 삼 댐 주문 받고 샀다. 오케이. 근데 만약에 내 예상이 맞다면은 센 도발 하나 있을 테고 그거를 한 방에 잡을 생각을 하면은 이걸 앞에 두는 게 맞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다니 놀랐네.
그냥 산 거였네. 아이고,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비겼다. 다행이다. 나의 훌륭한 뇌지컬 플레이를 그냥 무시해버리네 그냥.
승리를 빼앗겼군. 그래도 어? 언제든 다시 도전하게.
버섯도 이번에 사성으로 내려왔고요. 이건 업을 하는 게 낫지. 와우 씨. 예, 잠깐만.
너랑 한판 붙을 사람?
이건 무조건 사야지.
여기까지 오다니 놀랐네.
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내 영능으로 가져온 건가? 그럴 리가 없겠지? 나는 방금 샀으니까 그럴 리는 없을 테고. 아무튼 너무 기모띠하네요. 심지어 이겼음. 아, 좋습니다.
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coughs>
<laughs>
음. 달빛전차 덱으로 가면은 막을 자가 없긴 하지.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
아, 이게 모자라네. 야, 저 불안한 잡자.
아이고야. 어우, 나이스 라카리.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잊지 못할 거래였네. 역시 특별 판매는 못 참지. 네 훌륭하네.
콜롬비로 나눠 합치기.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천보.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싸울 만한 상대로군.
여기도 천보. 저기도 천보.
힘이 커질 걸세.
이거 안 맞으려면은 다 발라야겠는데 그냥? 육 렙 찍고 켈투를 만났다. 진짜 운과 욕 같다는 녀석이네. 질 것 같냐고 말한다면은 솔직히 좀 쎄하긴 함. 내가 지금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하지만 다음 턴부터는 안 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네라면 이길 수 있네.
와, 뭔가 간발의 차이로 지는 것 같은 이 느낌. 오! 딜 좀 잘 주는데 그래도? 그래도 팔 뎀이네. 음...
너무 불죽지는 말게.
어, 또 나왔다. 와, 잘 나온다잉. 근데 여기서 뒤질 것 같단 말이지.
코자자.
안 죽으려면은 이거 합치고 오페라 그거 찾아야겠다. 그러면 그게 지금 안 맞는 제일 유일한 수임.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금방 본전 뽑을 걸세.
리로이? 그게 안 된다면 리로이라도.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기에
홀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
잊지 못할 거래였네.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아이고. 보호막이냐 데모눈이냐. 근데 일단 살아야지. 뒤지기 싫으면. 이것도 그냥 바릅시다.
방심은 금물이.
아! 그렇지. 데모눈 바로 됐겠다. 근데 이게 지금 얘 황금이 아니라서 그것 때문에 고민한 것도 있긴 해. 드라카리 가져오나? 아니야, 씨. 아까 얼린 거. 아. 나는 분명 얼렸는데.
쨍그랑 후에는 쨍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어? 잠깐만. 와, 레전드. 야, 이게 안 가져오네? 아니, 이러면은 장신구 쓸 데가 없는데, 이러면? 개반해.
우와!
Wow, man. 자, 일단은 리로이는 빼면 안 될 것 같고요. 분산시키자, 좀 이거는. 황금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여기서 된다면?
없어요.
망겜.
홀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
이제는 점검막 두 개 넣을 수 있어.
홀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
침착하게.
홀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
이젠 못 모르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거래 확정일세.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차 한 잔 하겠나?
아! 아! <laughs> 씨, 진짜 개 말도 안 돼. 아, 이렇게 모자라냐. 영 점 일 초씩. 구구구. 야, 이거 빨리 황금 만들고 싶은데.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네.
쟤도 잡을 수 있을 듯 이제.
여기 밖에 큰손 왔는가?
아니, 잠 꺼먹보다는 얘를 빨리 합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지금 합체 하나만 하고 있는 거에 너무 불안하거든요. 와, 개, 개 잘 나와, 뭐야. 불안하니까 리로이 하나 넣자 그냥. 얘 빼고. 두 번 발동도 아닌데 뭐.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
아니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아, 독 없다, 게이득. 독이고 나발이고 얘는 날 한번 봤기 때문에 대비를 할 거예요, 아마. 나는 그 대비하는 걸 또 대비해야겠지? 그 앞에 리로이 두 개보다는 그냥 천복 기계 하나씩 넣고 싹 다 바르는 게 낫죠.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
나도 그러고 싶지만 맘처럼 안 되네 그게.
이제 못 모르네.
달전차 주세요. 홀로그램 방랑자. 이 이제 의미가 없죠. 아, 이제는 안 올려도 되는 거야? 오케이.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골론규로 나노 압축기 줘봐. 골론규로 나노 압축기 줘봐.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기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거래 확정일세.
이런 것도 하나 발라주고. 레전드. 어? 레전드! 와우. 박분만 나오냐 무슨.
범접할 수 없는 실력이로군.
이거라고. 근데 오히려 얘네가 둘이어가지고 하나 합쳐서 안 잘리는 게 더 효율적이었을지도. 얘가 남겠죠 아마. 어, 죽었네? 어우, 졸라 센 악마인가봐요.
땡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laughs>
불안. 놉. 황후. 얘도 천목이긴 하잖아.
어, 보는 눈이 있군. 매입해주겠네. 내려와.
음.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와, 이거 개 잘 나와. 뭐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내가 걱정되는 거는 얘 백 퍼센트 펑을 쓸 텐데.
계획대로
어, 그래, 이런 거. 킴바투.
나랑 한판 붙을 사람?
살아있다. 놀랍네. 일 등은 쉬운 일이 아니지.
지지. 여기만 안 들어가면 되죠. 들어가도 이기죠. <clears throat> 좋아요.